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걸어가는 연지 조수연입니다.
최형규입니다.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걸어가는 연지 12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순서를 조금 더 앞으로 가서 11장, 사도행전 11장으로 돌아가 볼 텐데요. 사도행전 11장은 복음의 확산, 복음이 막 경계선을 막 넘어가는 그러한 역동적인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에 이렇게 있었던 복음이 이제 경계를 넘어서서 이방으로 나아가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방 지역이었던 베니게, 페니키아와 구브로, 키프로스를 거쳐 당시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에 이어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던 수리아의 수도 안디옥까지 전파됩니다. 안디옥까지 복음이 전해졌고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온다라는 이 소식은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집니다. 안디옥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고 놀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이 놀라운 소식, 그들의 회심, 이 역사가 진짜인지 가서 확인해 보고자 하죠. 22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곳에서 일어난 일이 진짜 무엇인지를 가서 확인하고 우리에게 보고하라는 임무를 맡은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선택한 사람이었죠. 우리가 앞서 바나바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주차 때 우리가 바나바가 출발점이 되어주는 성도로, 그죠? 출발점이 되어주었던 사람, 예루살렘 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의 그 모습을 시작했던 사람으로 우리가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역시 이곳에서도 바나바의 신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로의 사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그곳으로 보내집니다. 바나바는 안디옥으로 가서 이것들을 확인했고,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렇게 결과를 보고하니 23절입니다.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그러니까 안디옥 이방인들의 회심은 하나님이 하신 거다라는 것을 바나바가 분명히 안 것입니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바나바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이 놀라운 일을 일어나게 한 원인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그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이들은요, 기뻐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 앞에 서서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지요. 그리고 그 은혜 앞에서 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 성찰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바나바가 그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난 놀라운 일들 앞에서 있는 그곳의 성도들에게 하는 권면을 우리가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은혜를 받은 자들이 은혜를 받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권면이기 때문입니다. 안디옥에 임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한 바나바는 이어서 안디옥의 모든 사람들에게 권합니다. 23절 후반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이 바나바는 중요한 권면을 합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주의 손이 함께 하여서 받은 이 은혜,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얻은 그 은혜, 그 다음 과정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 신앙을 귀히 여기라는 겁니다. 이렇게 받은 은혜를 귀히 여기고 그것을 붙들고 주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 그렇게 하라고 바나바는 분명하게 권면하고 있었습니다. 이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12번째 날, 우리가 바로 아름다운 성도의 삶으로 기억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이죠. 주님 앞에 흔들리지 않고 머물러 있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의 삶입니다. 바나바의 이 권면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은혜를 받은 이후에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신앙을 굳게 하여서 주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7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나바의 이 권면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을 두르시고 또 우리에게 복음을 받고 믿게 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바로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바나바, 우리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연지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연지. 내일 뵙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날마다 연지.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 내 맘 고통 징해하네 주 곁에 날 이끄소서. 오 주님, 주님 보기를 만져보기를 주님 품에 안겨보기를 나 이제 평생 사는 동안 주님만, 주님의 사랑 날 찾아와 어두운 내 눈 밝히시네. 내 영혼 기뻐 노래하네. 주 볼 때 안전한 곳에 날 세우시네. 사슴처럼 뛰게 하네. 무엇을 하든 어딜 가든 주 사랑 나를 인도하네.